지난 영상에는 연락처를 안 넣었는데도 찾아서 전화주신 세 분께 감사드립니다. 특히 저녁 시간에 전화해주셔서 더 좋았습니다. 사실 오늘 주제는 회사 소개였는데요. 아래 더보기란에 영상으로 대신할게요. 전화 내용은 여러 가지 내용이었어요. 그 중에 애터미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는 분의 시점으로 주제를 생각했습니다. 이윤도 없는데 왜 소득이 되냐는 질문이 아직 제 귀에 맴도네요. 오늘 주제는 그 설명으로 다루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조금 길어집니다. 지난 영상에 매출을 말했습니다. 내가 구매해도 나의 매출, 나의 하위에서 구매하면 구매한 분의 매출이고 그 위로 모두 공통으로 매출이 된다고요. 소비자 회원의 모든 구매는 공동의 매출이 각각에게 적용됩니다. 개인은 회원 가격으로 구매하게 됩니다. 하지만 각 물건에는 이미 회사 이윤이 적용된 회원 가격이라서 각 회원의 이윤은 없어도 회사 매출에 대한 삼십오 퍼센트를 수당으로 주는 것입니다. 그 삼십오 퍼센트의 n분의 일이 내가 받는 금액입니다. 대화 내용 중에 몇 사람밖에 소개 못했는데 삼십오 퍼센트를 받더라도 얼마나 되겠냐라는 말씀을 하신 분도 계셨어요. 내 몇 분만 소개하고 그것으로 끝내면 수당 안 돼요. 끝내지 말고 다음을 진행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 다섯 명을 소개했어요. 나와 그 다섯 명을 상대로 생필품 구매를 일반 마트에서 애터미마트로 바꾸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 그 작업이 끝나면 그분들에게도 수당을 받는 것을 설명해야 합니다. 그 설명을 잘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못하는 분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들기로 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나와 친구 다섯 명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몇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내부적으로는 단합, 소통, 믿음, 신뢰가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외부적으로는 스폰서의 후원이 필요합니다. 후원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오늘은 생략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가입과 피브이 그리고 시스템에 집중해야 합니다. 일단 순서대로 친구를 A, B, C, D라고 지칭할게요. 일렬로 가입합니다. 왜냐고요? 애터미 회장님도 열일곱 명을 그렇게 시작하셨으니까요. 지금은 모두 소비자이고 각각 자신의 자격을 만들어야 하니까 각자 자신의 홈페이지에서 생필품이 필요할 때마다 구매합니다. 삼십만 또는 칠십만 피브이가 되어야 하니까요. 개인 피브이는 스폰서가 알려줄 겁니다. 그리고 애터미는 두 줄이니까 각자 오른쪽에 가족 또는 친척으로 딱 한 명씩만 가입합니다. 나의 개인 피브이가 다 찼으면 오른쪽에 가족, 친척의 홈페이지에서 내가 필요한 물건을 구매합니다. A, B, C, D, E 친구들도 똑같이 합니다. 오른쪽 줄은 가족, 친척으로 시작했으니 가족, 친척으로 진행해야겠네요. 그리고 새로운 멤버가 가입하면 친구 이의 아래로 계속 가입합니다. 이 줄은 나의 친구로 시작했으니 B, C, D, E도 친구들과 새로운 대상이 가입하는 게 좋겠어요. 다시 설명하자면 A의 친구도 E의 아래로, B의 친구도 E의 아래, C, D의 친구도 E의 아래로 모두 한 줄로 가입합니다. 각자의 친구의 친구도 마찬가지면 좋겠네요. 나의 위 일 대 스폰서도 그렇게 했고요. 그 위 이 대 스폰서도 그렇게 했대요. 그 위 삼 대 스폰서도 그랬고요. 그러면 이 줄은 쉰 명, 백 명이 될 수 있어요. 그렇게 가입이 진행되는 동안 피브이는 상승하는데 나는 내가 필요한 상품은 나의 오른쪽에 가입한 가족, 친척의 홈페이지에서 구매합니다. 지금까지 나는 가입은 왼쪽에, 피는 오른쪽에 해온 것입니다. 친구들 A, B, C, D, E 모두 그렇게 했네요. 각자 피브이로 수당을 받고 있었죠?
그런데 왼쪽 아래로 언제까지 가입을 해야 하냐고요? 보름에 이백오십만 피브이가 넘을 때까지 하시면 됩니다. 부족하신 분은 될 때까지 하시면 됩니다. 그래야 그 아래분들도 그렇게 합니다. 이백오십만 피브이가 넘으면 오른쪽을 진행합니다. 가입과 피브이 그리고 시스템에서 시스템은 반드시 동시 진행되어야 합니다. 나는 가능성이 있어서 하는데 친구들 중 어느 누군가는 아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씩 순서대로 스폰서와 계획을 잡아서 센터, 부업가 세미나, one day 세미나, success 세미나 등에 초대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스폰서와의 미팅은 중요합니다. 스폰서와 파트너의 목표를 조율하고 함께 그 목표를 달성하기 때문입니다. 스폰서는 파트너의 목표에 따라 후원하기 때문입니다. 오른쪽은 친척으로 시작했으니 친척으로 가입시키기로 합니다. 순서대로 가, 나, 다라, 마라고 해요. 지금부터는 속도가 중요합니다. 나의 좌측은 이미 이백오십만 피브이가 넘으니 우측은 속도전으로 해야 합니다. 보름에 삼십만 피브이, 칠십만 피브이, 백오십만 피브이, 이백오십만 피브이를 목표를 잡아서 진행하면 됩니다. 스폰서의 도움이 필요하므로 미팅을 많이 하세요. 이때 인생 시나리오를 작성해서 가족, 친척분들에게 한 달에 천만 원 벌 거라고 선포해도 좋아요. 삼촌, 이모, 사촌들에게 약속을 해도 좋아요. 그분들이 참여해주면 바로 증거가 나오니까요. 누구든 절대로 이백오십만 피브이가 넘기 전에 오른쪽 라인을 만들지 마시길 바래요. 이때 친구나 친척이 외국에 있는 친구나 친척을 가입시킨다면 글로벌 사업이 됩니다. 그렇게 일 일에서 십오 일까지 우측 삼십만 피브이가 매칭될 때마다 육만 원 정도, 우측 칠십만 피브이가 매칭될 때마다 십이만 원 정도의 후원수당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보름간 발생된 피브이를 합산하여 직급수당으로 배분하는데 이때 이백오십만 피브이가 넘어야 합니다. 넘으면 직급수당으로 약 사십오만 원이 나오고 십육 일에서 말일까지도 역시 똑같이 적용됩니다. 전반기 십오 일간 삼십만 피브이씩 여덟 번 매칭되면 후원수당 사십팔만 원, 직급수당 사십오만 원을 더하면 구십삼만 원이고 하반기도 동일하게 구십삼만 원을 받게 되는데 월 백팔십육만 원의 수당이 됩니다. 여기까지는 많이 들어보셨죠? 다음이 중요합니다. 내 친구 A, B, C, D, E 역시 같은 방법으로 라인을 형성하면 어떨까요? A, B, C, D, 이 친구들을 잘 후원하여 왼쪽, 오른쪽 모두 이백오십만 피브이를 완성했다고 가정하면 모두 몇 피브이일까요? 나의 왼쪽은 천오백만 피브이 이상입니다. 오른쪽 내 친척가 나, 다, 라, 마 역시 좌우 이백오십만 피브이를 달성했다고 하면 역시 천오백만 피브이 이상입니다. 그럼 나의 수당은 얼마일까요? 월 일천만 원 벌겠다고 장담했는데 거짓이었을까요? 간단하게 계산해 볼게요. 전반기 보름 중 소실적 기준 좌우 천오백만 피브이인데 일요일 하루 빼고 십사 일로 나누면 일일 백만 피브이가 나와요. 매칭 포인트가 칠십만 피브이는 넘고 백오십만 피브이는 안 되고 하니까 매일 칠십만 피브이로 십사 일간 매칭되었다고 가정합니다. 칠십만 피브이의 수당은 십이만 원이니까 십사 일간 후원 수당은 백육십팔만 원입니다. 이에 하반기 역시 같으니까 후원 수당만 월 삼백삼십육만 원입니다. 여기에 직급수당이 포함하면 칠백만 원쯤 되는데 친구, 친척들에게 보여줬을 때 그 말이 거짓으로 보일까요? 이쯤 되면 스폰서의 후원 이야기를 할 때가 된 것 같아요. 후원을 사전에서 찾아보면 뒤에서 도와줌이라고 나와요. 스폰서는 이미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는 사업자입니다. 내가 A, B, C, D, E의 한쪽 라인을 공유하며 진행했듯 스폰서도 그 라인을 공유합니다. 그래서 나를 후원하고 나의 양쪽 라인의 모두를 뒤에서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와 같은 사업자를 찾는 임무를 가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왼쪽, 오른쪽 각각 두 명의 사업자를 만들어야 자신이 승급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승급해야 스폰서도 승급할 기회가 있다는 겁니다. 사업자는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많은 관심을 가지고 애지중지해야 평범한 사람이 사업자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이 대목에서 애터미 회장님의 젖소 철학, 아기 철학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대목입니다. 이 철학에 대한 영상은 더보기란에 첨부하겠습니다. 이쯤 되면 스폰서는 월 이천만 원 소득에 대한 설계도를 보여주게 됩니다. 어때요? 마진이 없는데도 월 천만 원이 벌리는 이유가 이해되셨나요? 나와 모두의 지출이 나와 모두의 매출이라는 거 이해되셨나요? 주위의 많은 분들이 왜 애터미를 하는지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소비자 모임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함께 하자는 겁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 이상 용티비였습니다.